이게 더 좋은 거긴 해. 왜냐면 에디 세 줄 토드가 힘곡이야. 똥칠님 285억 해주세요. 똥칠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풍악공 완작까지 돼있고 나쁘지 않네요. 이거 좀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킹우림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57흑까진 할만할 것 같던데 마기단도 쓸 수 있는 걸로 구할 수 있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57까지는 할만할 것 같다던데. 그러면은 당연히 마기단으로 가는 게 맞아요. 오! 좋은 거 있어요! 근데 큐브랑 강화 직접 해야 돼요. 여기다 윗잠 띄우고 에디 띄우고 18성에서 일단 멈춰놓고 나중에 이제 메소 여유 되실 때 좀 눌러보시는 걸로 직접. 이거 사자. 팡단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윗잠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유니크! 반짝? 그렇지. 반짝? 아, 크로아에요? 오, 유니크 됐다! 나이스! 유니크 금방 왔다. 아, 이거 미드바이 사람 아니야, 이거? 예, 여러분들. 아, 팡형! 예. 명훈이 성대모사는 연습해볼게요. 제가 성대모사를 연습해야 돼요, 연습. 잘 띄우기만 하면 돼. 그렇지! 이러면 괜찮지, 이러면 괜찮지! 불교 남은 거 그냥 다 박을게요. 왜 평소보다 안 가는 느낌이지?
입생로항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로왕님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 먹어서 시간이 안 가.
아! 인트 33, 힘 33% 기원할게요. 아! 매맥! 내가 이제 막 안 쳐내고 다 이해해주고 자꾸 소통하려고 하니까 더 안 돼요. 방송 진행이 안 돼. 아, 솔직히 지금 방송이 낫지 않아? 오케이! 힘 27%. 빨리 떴다. 이러면은 일단 이렇게 쓰다가 나중에 바꾸시는 걸로. 뾰로롱. 반짝. 강화의 장인, 큐브의 장인, 팡이 클래스. 제발. 제발. 아!
이거 에디 진짜 비싼 에디거든요. 팔아서 이득 보는 방법도 있고. 남자는 못 먹어도 고 아닌가요? 오케이! 제가 그래도 막 돌릴 순 없어서 그렇게 답해주시길 기다렸습니다. 이야! 쩌라 let's go 팡이 클래스 에디셔널 세 줄 마무리합니다. 역시 남자는 못 먹어도 고죠? 자, 일단은 2탈 확인합니다. 3, 2, 1. 2탈은 아니고요. 와, 너무 잘 떴어요, 세 줄. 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르마 놀긍 완작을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카르마 놀긍 완작 하려면은 엄청 오래 걸려서 그냥 긍온 완작을 좀 가볍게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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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노. 야! 오? 몰라? 오, 씨발. 도라인가? 에? 걔, 야, 씨. 열! 미친 게임이네.
이 형이 이노센트 진짜 못 바르긴 해. 23성 마이링에도 이노센트 발라서 실패했는데 키키으.
공우의 힘일! 일단 스탑이고요. 이거를 한 10개만 좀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공격력 5 말고 공격력 4가 떠도 됩니다. 03의 힘 5 되고? 아, 잠깐만. 이거는 멈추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프라공보단 좋아서 공격력 한 4점 몇 급 이 정도인데.
들고 가죠. 괜찮습니다. 욕심이 날 때면 밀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들고 가겠습니다. 04의 힘이 아까 거 들고 갔잖아요. 그럼 이것도 들고 가야 돼요. 공격력 5회 마무리합니다. 야! 자, 마지막 공격력 5 한 방에 떴고요. 리턴은 어차피 갖고 있으면 나중에도 계속 쓸 템이라서 네, 사놓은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18성까지만 좀 달려볼게요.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제 방송 처음 오셨으니까 봐드립니다. 대리 강화할 때 펑펑 하시면 블랙이에요. 제템 제가 강화할 때 장난치는 건 괜찮은데 대리 강화할 때 대리 큐브 할 때는 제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말 하시면 블랙입니다. 네, 방금 팬가입 하신 거라 봐드립니다. 처음 보는 것 같으니까. 가자! 18성 뛰었습니다. 와, 스공 229만 증가. 아, 그래도 파풀마 22성이랑 비빈데요. 7세트 효과 때문에. 마도서만 사면.
자, 일단은 선택지가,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20억이 비싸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400억이 올린 거보다 이게 훨씬 좋아요. 네. 네, 견장은 네, 이거 쓰자. 아, 근데 이거 바지가 358만. 그냥 추업 차이네. 추업 차이 스공 맞죠? 여기는 몽벨이 비싸네. 스카니아는 몽벨이 싼데. 오? 144 깡추? 151도 있다고? 오? 몽벨은 노작이 그렇게 안 비싸서 22성 띄울만한데. 아, 이거 하신다고요, 렉터님? 바지 사야 되는데? 이거 하자고요? 어우, 또 27%. 그래도 27% 빨리 떴어요. 이거 나중에 이제 힘 30%로 바꾸시는 건 직접 해보시고요. 아, 저 왜 30%가 안 뜨지? 자꾸 왜 27%만 뜨지? 30% 나올 확률이랑 27% 나올 확률이랑 비슷해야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에픽? 그렇지! 그렇지! 개이득이다! 자, 기다려, 기다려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남은 걸로 옵션 띄워보자. 진짜 안 뜰 때는 1000만원 써도 안 나와요. 그래서 세 줄 욕심내면 안 돼요. 그냥 두 줄이나 세 줄 나오는 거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 먼저 나오는 거 써야 돼요. 와! 이거 300만원 정도 써야 나오는 옵션이에요, 진짜로. 와, 이게 이렇게 뜬다고? 7호 플러스 1? 에디 레어부터 레전 세 줄까지 additional 큐브 219개 컷. 윗자 아랫자 합쳐서 50만원도 안 썼습니다. 아니, 일단은 저 이거 긍혼작부터 좀 때릴게요. 와, 이노 50% 맞아? 공호의 힘삼! 나이스! 공사의 힘호 바로 스답하겠습니다. 공사의 힘호 무조건 스답. 여러분, 한 장만 말리면은 강화할 수 있어요. 황망하고 나중에 리턴 한 장 마무리하는 거는 나중에 해도 됩니다. 그죠? 공격력 5 떴습니다. 일단은 바로 스탑하겠습니다. 힘은 안 붙었지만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자, 일단은 409억 있는데 과연 몽벨 어떻게 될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18성만 만들어 놓고 싶기는 한데, 와! 한 번도 안 터지고 22성? 아, 제발. 야, 오른쪽 아래 너 딴 데로 가라. 아, 존나 거슬려. 여기 수영하는 새끼 이거. 아, 이게 됐으면 대박인데. 근데 지금 느낌 좋은데. 아씨, 뭔가 아쉽다. 강화 별 하나 붙였는데 26만 증가한 거 보이세요? 여기에 22성 달면은 스공 100 몇십만 증가해요.
갓 렉터님 별풍선 5,000개 감사합니다.
와, 렉터님! 저기! 야!
고생하셨어요.
아, 아닙니다. 일단은 좀 받을 거 좀 계속 봐드릴게요. 아, 일단 5,000개. 와, 감사합니다, 렉터님. 나중에 7만은 찍으시겠네. 이거 방무 이런 거 높은 게 다 네오포스 때문이야. 자, 여러분들 이렇게 대리템셋 오늘 하루 만에 끝냈습니다. 일단 하루 만에 끝냈고요. 아직 레벨도 낮으시고 유니온도 낮으세요. 지금 캐릭터 생성한 지 66일 보이시죠? 지금 템셋 대충 보니까 나중에 이제 힘 7만대가 나올 거예요. 7만까지는 찍을 수 있는 캐릭입니다. 자, 녹화를 종료합니다.